이게 고1 수학이기 때문에 출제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원함수, 역함수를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나온다. 딱 요 부분만. 알겠지? 저기서 막 미분하고 이렇게는 절대 안 낼 거다. 그럼 이과 애들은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풀어버리니까 약간 미적분이 유리해져. 그렇게 하면 망하게끔 출제할 거라고. 이과의 역함수 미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 역함수 미분시키는 문제는 아니야. 이 문제는. Fx가 몇 차 함수니? 근데 이놈의 역함수를 무슨 x라고 하죠? 자, 여기부터 고1 수학이니까 잘 보세요. 이 원함수 f에다가 역함수 gx를 합성하면 뭐가 나와야 돼? X가 나와야 돼. 이게 이 알맹이가 그대로 빠진다가 핵심인 거다. 요것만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g에다가 fx를 합성해도 뭐가 나와야 된다? X가 나와야 된다. 요거 잊지 말라고. 요것만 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예전에 30번에 나왔던 문제야. 실수 k에 대해서 fx가 몇 차 함수인데? 3차 함수인데 역함수가 있다고 했으니까 이게 분명히 최고차항 1이므로 증가하는 함수여야 되겠지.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냐? K. 확인 안 해도 되지만 미분 잠깐 해보면 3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6이 돼서 얘에 대한 판별식 잠깐 써볼래? 4분의 d 쓸 수 있고요. 반절 제곱하면 9 마이너스 얼마니까? 18. 음수가 나와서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어요, 얘들아. 그럼 여기 꼭지점의 x좌표가 어떻게 되죠? 1. 도함수의 꼭지점. 이게 원함수에선 변곡점이야. 그 다음에 여기다 1 넣으면 얼마 나오지? 3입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f'의 개형이니까 fx가 어떻게 생겼지, 얘들아? Fx가? 증가하다가 증가하는 함수가 나오고 여기가 얼마고? 1이고 여기서 3이라는 게 여기서 의미가 뭐죠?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이 변곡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가 된다? 3이 된다. 요까지가 지금 원함수의 개형이야. 근데 뭘 모르는 거지? y값을 모르는 거야. 왜냐하면 이게 y축의 방향으로 얼마나 평행이동한 거니까 k만큼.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그냥 1을 넣어주면 얼마가 나오죠? K 더하기 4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k에 따라서 이제 높낮이가 바뀌는 거고 x축의 위치도 바뀌게 될 거야. 그러니까 요까지는 파악이 돼. 그럼 증가함수니까 역함수 gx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줄 갑니다. 방정식이 나오는데 4에 뭐라고 돼 있지? F'x 그 다음에 더하기 12x 마이너스 18 죽어라 죽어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무슨 prime에? F'의 합성입니다. 서클은 합성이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는 거야? GX. 그러면 이거는 F circle GX가 X니까 미분하고 GX 넣었으면 1인가? 이러시면 안 된다고. 그 이상한 생각하시면 안 돼. 이과 학생들도 마찬가지야. 자, 얘는 계산이 가능하죠. K값에 관계없이 저기 써 있습니다. 그대로 가보죠.
4배 하시라고요. 12x제곱 마이너스 24x 더하기 24에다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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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용해봐. 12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6 요렇게 되는 거고, 그게 f'의 x 대신에 무슨 x를 넣는 거야? gx. 요따가 gx 넣어줘. 3 gx의 제곱 마이너스 6gx 더하기 6이니까 요게 날라가. 요까지 괜찮죠? 괜찮겠어요? 여기서 gx 구할 수 있냐? 여기서 이상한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인수분해가 가능해. 무슨 분해가 가능하다? 힘내, 얘들아. 힘내자. 우리 집에 가자. 인수분해. 3으로 좀 나눌까? Gx 무슨 곱? 제곱 마이너스 2gx 3으로 나눈 거야. 그럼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x 제곱 더하기 4x equal 0 이렇게 되는데 요게 이게 GG 포기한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4, 아니 일단 2x가 답인데 그거는 답을 알고 있는 거죠. 4x x 마이너스 1. 그러면 여기서 이게 마이너스 2가 나오려면 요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냐? 좀 맞춰봐라. 그럼 내가 도와줘야지 뭐. 마이너스 2x하고 x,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괜찮나요? 지금 요게 남아야 되잖아, 요게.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몇 x하고 2x, 2x 마이너스 얼마하고 2 이렇게 하면 요거 tt라고 보면 얘하고 얘 곱한 거랑 얘하고 얘 곱한 게 없어지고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2gx가 나온다 이 얘기야. 무슨 분해가 가능하다고? 여기까지는 계산을 하는 거야 일단. 여기까지는. 됐지 여기까지? 그럼 이제 잘 봐. gx가 아까 뭐였지 얘들아? 역함수였다. 그 역함수가 뭐가 나오죠? 2x 또는 함수야 이게. 또는 함수라고. 또는 gx가 이게 지금 이거 플러스지. 이게 마이너스고. 그럼 마이너스 몇 x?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겠어? 지금 이 문제에 주어진 식을 푼 결과가 여기까지 나온다까지는 동의하죠? 잘 보세요. 이 문제하고 뒤에 7번 문제가 합성이 이렇게 출제됐던 근방에 나왔던 기출문제들이야. 합성에 대한 표현이. 알겠지? 그 중에 얘가 가장 교육과정에 적합하지 않을까 싶어. 요즘 스타일로 보면. 자, 잘 봐. 이 다음부터 읽을 테니까. 이 방정식이 닫힌 구간 뭐와 뭐 사이에서? 0과 1 사이에서 뭘 갖기 위한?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교점을 가지면 되는 거거든. 그냥 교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럼 여러분, 얘는 무슨 x고요? 2x. 얘는 뭐죠? 마이너스 2x 더하기. 그럼 이제 무슨 x를 그려야 돼? gx를 그려야 돼. 그래서 잘 들어. 이 당시에 진짜야. 진짜다. 이게 지금 한 8년, 9년 된 문제인데 이 당시에 이놈의 역함수를 실제 그려서 푼 풀이들이 많아. 이놈의 역함수. 대충 그리는 거지. x축의 위치를 찍고 어차피 원함수 역함수가 누구에 관해 대칭이니까 y는 x. 그러니까 y는 x가 예를 들어서 이 k가 마이너스 4라면 여기가 지금 얼마인 거죠? 0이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역함수가 y는 x니까 여기가 1, 얼마야? 0이잖아. 다시 이걸로 해보자. k가 얼마일 때로 하면은 1 나오냐? 마이너스 3일 때. 그럼 여기가 1,1이니까 0,0이 요쯤 있지 않겠어요? 요렇게 치고 지나가는 거라고. 그래서 요렇게 막 그려서 풀었다고. 근데 그게 아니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서 풀이가 두 가지로 갈라지거든. 일단 시간 관계상 깔끔한 풀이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gx는 원함수야, 역함수야? 역함수. 실제 그리려면 짜증나지. 어렵다라고는 표현 아니야. 어려워. 어려워. 힘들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x 대신에 무슨 x를 넣어보자? fx를 넣으면 원함수로 바꿔서 문제를 푸는 길이 열리는 거야. 요까지 동의합니까? 이 사고라고요. 이게 고1 수학이기 때문에 출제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원함수, 역함수를 합성하면 항등함수가 나온다. 딱 요 부분만. 알겠지? 저기서 막 미분하고 이렇게는 절대 안 낼 거다. 그럼 이과 애들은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풀어버리니까 약간 미적분이 유리해져. 그렇게 하면 망하게끔 출제할 거라고. 알겠지? 자, 그럼 잘 봐. 여기서 첫 번째 풀이. 진짜 봐야 돼. 여기다가 x 대신에 뭘 넣자? Fx. 그럼 g 서클 무슨 x가? Fx가 2fx로 바뀌니까. 괜찮지? 요거를 먼저 풀게. 얘는 뭐가 된다고? X. 그러면 이 교점이 생기는 걸 구해도 되는 거야. 또는 잘 봐. 또는이면 잘 들어라 얘들아. 여기에서만 교점이 생기고 그 다음 거에선 교점이 안 생기면 되냐 안 되냐? 되는 거야. 또는이면 한쪽만 만나도 돼. 둘 다 만나도 되고. 그래도 무조건 실근이 있는 건 맞는 거다. 또는이니까. 그럼 또는 여기도 한번 해볼까? 여기도 무슨 x 놓고? Fx. 자, 그럼 이거 끊어서 해보죠. G 서클 무슨 x? Fx가 마이너스 2fx 더하기 얼마가 돼? 2. 그럼 여기도 또 뭘로 바뀌니까? X. X는 뭘 푸는 거야? 마이너스 2fx 더하기 얼마? 2. 자, 그럼 이제 예쁘게 정리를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봐. 결론적으로 무슨 x하고? Fx하고 뭐하고? 2분의 1 x하고의 교점이 생기거나 또는 넘기고 나눕니다. 넘기고 나눕니다. 무슨 x? Fx가 x-2를 마이너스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 괜찮죠? 자, 잘 들으세요. 이 교점이 그 문제 두 번째 줄에 써있는 <clears throat> 뭐와 뭐 사이에서? 0과 1 사이에서 뭐만 가지면 되는 거야? 교점만 가지면 되는 거야. 맞아? 니네 나랑 수업 오래 했잖아. 제발 저 새끼 왜 물어봐? 저거 아닌가 보지. <laughs> 틀려. 왜 틀려? 시간 때문에 그냥 이렇게 좀 설명할게. 저기를 구하는 게 아니야. 왜 그렇게? <clears throat> 야, 이 문제에서 제공한 닫힌 구간 뭐와 뭐 사이라는 건 여기 노란색에서 0과 1 사이지? 그치? 근데 내가 지금 여기다가 x 대신에 무슨 x를 넣었어? Fx를 넣고 구한 게 이거 아니야? 그럼 여기도 x가 아니라 무슨 x가 돼야 돼? 이게 이 문제에서 중요한 포인트야. 그러니까 x가 0과 1 사이라는 게 아니라 뭐가 0과 1 사이가 되도록. 즉, 맞아. y가 0과 1 사이에서. Y가. 저 fx는 y 값이잖아. Y 값이 0과 1 사이에서 둘이 만나도록이야. 이해되겠냐? 그렇게 되도록 하는 k에 뭘 구하라고? K의 최대 최소를 구해달라는 얘기야. 그럼 이게 무슨 뜻이 되냐 하면 잘 봐. 힘내라. 이거 못 그리고 이거 못 그리는 사람 없거든요. 자, 지금부터 그립니다. <clears throat> 뭐 그린 거죠? 내가 y는? 그렇죠. 그리고 얘는 y절편이 얼마고? 1. 근데 내가 지금 누가 뭐와 뭐 사이? Fx, 즉 y값이 뭐와 뭐 사이? 그러니까 요 사이가 중요한 거야. 여기가 아니야. 알겠어? 그럼 여기를 지나가면서 기울기가 얼마가 되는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이거 x절편이 2가 되잖아요. 뭐가 된다고? 2. 여기가 2. 참고로 여기가 얼마냐면 1이야. 둘이 만나는 교점의 x좌표. 그리고 여기가 중점이라서 2분의 1이 돼. 근데 지금부터 잘 봐. 이 두 함수랑 무슨 x가 얘들아? Fx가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야. 뭐와 뭐 사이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만난다라고 하면 싸는 거라고. 그게 아니라 요 범위에서 만나도록이야. 그러면 한 줄에 풀려. 요게 30번을 제일 쉽게 푸는 방법이더라고. 근데 아까 그 fx가 무슨 가함수였죠? 어디 갔어요? 증가함수였죠. 무슨 함수였다고? 그게 쭉 올라가지. 그러면 이게 지금 3차니까 이렇게 이쁘게 돼 있는 거지. 그냥 편의상 이렇게 그릴게요. 선생님 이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게 해주세요. 알겠죠? 이러면 돼, 안 돼, F가. 알았어. 실감나게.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지금 얘가 얘랑 얘랑 만나, 안 만나? 만나잖아. 왜 안 만나? 만나지. <clears throat> 여기도 만나고. 근데 그 만나는 게 뭐와 뭐 사이에서? 여기서 만나는 게 아니라고 지금. 여기서 만난다고 하면 안 된다고. 그럼 되게 어려워져. 그럼 이것도 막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물론 이게 되긴 되지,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를 타겟팅을 하는 게 아니라고.
알겠는가? 지금 요게 이해가 됐어? 그러니까 잘 봐. 잘 봐. 이렇게 3차가 생기면 돼, 안 돼? 된다고. 이때 K가 여기 어딘가겠지, 지금. 0 넣었을 때 K니까. Y절편이니까. 이렇게 생겼을 때 Y절편이 여기 어딜 거 아니야. 이때 K보다 더 높으면 안 된다고. 알아듣냐? 높으면 만나 안 만나? 만나는데 그게 뭐와 뭐 사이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고. 이해했죠? 그러니까 요렇게 될 때의 K도 되고, 잘 봐. 이게 이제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내려오다가 여기 보여, 여기? 여기를 이런 식으로 때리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게 지금 만났지? 만났잖아. 뭐와 뭐 사이에서? 0과 1 사이에서 만난 게 맞다고. 알겠냐? 그러니까 이 증가하는 3차 함수가 뭐 콤마 0을 지나거나 2 콤마 0을 지날 때가 K의 무슨 소가 되고? 최소가 되고, 뭐 콤마 뭐를 지날 때 0 콤마 1을 지날 때가 K의 무슨 대가 된다? 최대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이 식을 변환할 때 x 대신에 무슨 x를 넣었기 때문에 fx를 넣었기 때문에 거기 써있는 0과 1 사이가 정의역이 아니라 무슨 역이 된다? 치역이 된다. Y의 범위가 된다는 거지. 이게 제일 빨라요. 알겠어요? 그럼 보세요. 자, 뭐 콤마 뭐를 지날 때라고? 0,1을 지날 때 누가? Fx가. 자, 계산합니다. 그럼 여기다가 0 넣으면 얼마 나오죠? 아, 0,1이니까 여기다가 0, 0, 0, 1 넣으니까 k가 얼마일 때? 1일 때. 그때가 무슨 대였고? 최대. 그 다음 뭐 콤마 0을 지날 때? 2,0. 그럼 여기 0이고 여기 2 넣으니까 8, 여기 2 넣으니까 12, 여기 2 넣으니까 12. K가 얼마일 때야? 마이너스 8일 때가 최 뭐가 된다? 소가 된다. 그래서 이게 large M, 이게 small m이야. 최대 최소를 어떻게 하라는 거니? 제곱 제곱해서 뭐 해라? 더해라. 그럼 답이 얼마 나와? 65. 이렇게 나온다고. 괜찮지? 봐봐. 저 새끼 안 갈라나 봐. 맞아. <clears throat> 자, 이게 선생님이 생각하는 니네가 앞으로 이런 문제를 맞닥뜨리면 써야 되는 내용이고, 이게 지금 여기 있는 게 x가 뭐와 뭐 사이란 얘기였어? 근데 이게 여기다가 x 대신에 뭘 넣어서? Fx. 여기도 무슨 x를 넣어서? Y의 범위로 바뀐 거지. 근데 이걸 x의 범위로 유지하는 방법은 뭐가 있냐 하면, 이게 계산이 지랄인데 잘 봐라. 합성을 이렇게 겉에다가 하는 거야.
합성을 겉에다가. 그러면 요 x하고 이 x하고 똑같으니까 x가 변한 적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잘 보세요. 이게 f circle 무슨 x니까? gx니까 좌변이 오히려 뭐가 되고? X, 우변이 뭐가 돼? 이때 여기 써있는 x는 요 x랑 같은 x야. 지금 바뀐 적이 없잖아. 이 노란색 x가 없어진 적이 없다고. 알겠냐? 그러면 얘는 교점이 뭐와 뭐 사이에서 만나도록이라고 해버리면 되는 거야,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그럼 단점이 뭐냐 하면 계산을 해줘야 돼. 그럼 약간 짜증은 나지만 어떻게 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이것만 해야 돼, 요것도 해야 돼. 요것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겉에 이렇게 씌우는 거지. 그럼 여기도 이렇게 씌우는 거야. 괜찮지? 그럼 여기는 여전히 뭐가 되고? 말만 하지 말고 써버리죠. x는 f의 뭐? 더 지랄이죠. 지랄, 개지랄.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지? 근데 이 중에 지랄만 하나 보여드립니다. f 몇 x? 2x. 저 멀리 있는데 좀 넣어줘. 8x 세제곱. 잘한다. 네 집 딸들이야. 이뻐 죽겠네. 마이너스. 어? 10이라고 계산까지 한 거야? 웬열? 자, 그 다음. 더하기 12x 더하기 k랑 누구랑? X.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힘내, 힘내. 요 이쪽으로 넘겨봐. 11x. 그리고 이거를 방정식과 미분으로 봐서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 요거랑 얘가 실근을 갖기만 하면 돼. 뭐와 뭐 사이에서. 그럼 어떻게 그리면 되냐 하면 이거 어차피 미분하고 판별 써보면 증가함수거든. 못 믿겠지. <laughs> 미분해봐. 24x제곱 마이너스 24x 더하기 11 반절제곱 144 마이너스 우와 졸라 크다 음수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지? 그래서 얘가 무슨 가하니까? 증가. 이때 x는 여기 있는 x랑 똑같다. 그럼 여기다 얼마 넣고? 0. 얼마 넣고? 이 사이에서 마이너스 k가 움직이면 0과 1 사이에서 교점을 갖는 거야. 알겠어? 그럼 해드릴게. 여기다 0 넣어봐. 0. 1 넣어봐. 7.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 사이에 누가 지나가는 거야? 마이너스 k. 그럼 마이너스 k의 범위가 0과 0, 이게 닫힌 구간이니까 0도 되고 7도 되는 거야. 그럼 k의 범위가 뭐와? 이렇게 되지. 괜찮냐 여기까지? 이거 아까 우리가 구했던 범위 안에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답이 안 나와요. 이 k의 최대 최소가 아니야. 그럼 실제 답이 어디서 나오냐면 여기서 나와. 그럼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8과 뭐 사이로? 이렇게 딱 떨어져, k의 범위가. 괜찮니? 그래서 아까 또는이라고 그랬으니까 얘랑 얘 교집합이야, 합집합이야? 합집합. 요게 답인 거야. 괜찮아? 그럼 이거는 이제 굉장한 고통이 따르겠죠? 이해되겠어요? 요거 몇 제곱하고? 세제곱. 이렇게 쫙 해서. 아까처럼 k 넘기고 증가해서 0과 1 사이 쫙 하면은 탁 이렇게 나와. 이게 평민들의 풀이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평민들의 풀이보다는 여기 있는 얘 x 대신에 무슨 x를 넣어버려서 fx를 넣어버려서 합성함수와 역함수의 정의를 활용하고 0과 1 사이의 x의 범위를 y의 범위로 바꿔서 푸는 게 계산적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하다. 알겠지? 이것도 무슨 수학이 지금 베이스에 깔려 있는 거라고? 고1 수학. 고등학교 1학년에 합성함수와 역함수 파트가 깔려있는 이론이야. 근데 역대 30번에 나왔던 문제라고. 2017학년도인가 그래.